25분만 쉬자.
자, 여기 속력이 0인 순간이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속력은 뭐예요?
미분. 위치 미분.
위치를 미분하는
2분의 제곱해서 더해서 루트.
우리가 각각 미분을 해서 매개 변수가 있으면 dt분의 dx, dt분의 dy 이건 뭐가 되는 거야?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아, 그건 거리인가?
얘는 속도지.
예.
아, 네.
그치? 그러면 속력은 뭐냐면 속력은 v의 절대값이에요. 그래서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이야. 맞지? 그래서 얘가 dt분의 dx의 제곱과 dt분의 dy의 제곱의 합을 말합니다. 이게 속력이야. 근데 얘가 0이야. 그럼 생각을 해봐.
서운하지.
우리가 제곱을 더했어.
어? 서운하지.
제곱 제곱 더했을 때 0이 되려면 얘도 0이어야 하고 얘도 무조건 0이어야 가능한 거 아니야?
빵빵. 그거 맞습니다.
음, 음.
그거 이용하는 거야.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
엄청 간단한데?
얘는 그것만 하면. 그럼 이제 안 해도 돼?
빡빡 빡빡 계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자, 먼저 dt분의 dx 하겠습니다.
미분이 어렵나 보죠.
어?
아니, 미분이 어려운 문제.
dt분의 dx는 하면 자, 미분해봅시다.
저 거의 중요해요.
얼마야?
맞아,
마이너스
2
엔지니어도
2 sin t에다가
사인
맞아요.
재미분하면
마이너스 2 루트 3 a 사인 t 코사인 t
마이너스 2 루트 3a sin t 코사인 t 맞아요?
사인 t
그럼 얘를 묶을게. 일단 마이너스 2 sin t로 묶으면 1 플러스 루트 3a 코사인 t가 되겠죠.
1 플러스 루트 3 a t a도 있네.
근데 여기서 t의 범위가 0과 2분의 파이 사이니까 얘가 0이 되는 지점은 존재하지 않아. 그럼
그쵸.
오, 오.
얘가 0이 되는 지점은 얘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코사인 t는 무슨 값이냐면 마이너스 루트 3a 분의 1이야.
마이너스 루트 3a 분의
그지? 이거 먼저 알아야 돼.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쟤도 미분해. dt분의 dy. 얘는 미분하면 얼마죠? 말해봐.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t.
헉! 네. 시컨트 t 제곱에다가 플러스 제 미분하면 1 플러스 a에다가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네.
그 다음 뭐야?
코탄젠트 탄젠트, 아니 코탄젠트 코시컨트.
아닌데? 아니야.
네?
그건 코시컨트일 때야.
아, 코시컨트 제곱.
네, 맞아요.
왜 니는 말 안 했잖아. 나는
구경하고 있었어요.
7.
얘가 0이 되는 거야.
아, 잘못 봤어, 잘못 봤어.
그러면 얘도 0이 되는 지점인데 생각해보자. 얘가 어떻게 해야지 통분할 수 있지? 코사인 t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봐봐. 얘를 나는 그림을 그렸어. 얘가 지금 보면 코사인이 빗변분의 밑변이잖아. 그래서 얘가 루트 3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a 값은 당연히 길이니까 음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알고 가면 돼. 그럼 여기는 피타고라스 쓰면 얼마야?
네.
루트? 얘가 제곱에서 이거 빼니까 3a 제곱 마이너스 1이다.
3a 제곱 마이너스 1의 루트.
그래서 니네가 여기에서 이 t가 될 때 먼저 sin t, 코사인 t를 구하면 코사인을 구해놨으니까 얘는 루트 3a 분의 마이너스 루트 3a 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해놓고 하면 돼.
사인. 아,
사인은 이거다. 그러면 얘는 뭐의 역수지? 얘가?
코사인.
이거의 역수고 얘는
그 사인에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다가 얘가 sin t의 제곱이지. 그럼 이제 얘가 0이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코사인 t 제곱의 역수니까 이거 제곱하면 얼마야? 3a 제곱분의 1이지. 그럼 얘가 역수니까 뭐가 돼? 3a 제곱이 되는 거야, 얘는. 그지? 그다음 얘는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다가 sin t 제곱은 이걸 제곱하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얼마지? 3a 제곱분의 3a 제곱 마이너스 1인데 이걸 역수를 곱한 거지. 그래서 얘가 3a 제곱 마이너스 1분의 3a 제곱이 된다. 이거지. 얘가 0이야. 근데 어차피 a가 0이진 않아. 그래서 3a 제곱으로 묶으면 1 마이너스 3a 제곱 마이너스 1분의 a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그지? 얘가 0이겠지. 그럼 계산하면, 통분하면 3a 제곱 마이너스 1분의 3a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래서 얘가 분자가 0이면 됩니다. 그래서 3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이고 3a a 2 1.
A 마이너스 1?
A가 마이너스 3분의 2랑 a가 1인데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는 지금 범위에서 2분의 파이기 때문에 코사인과 사인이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
네.
그럼 a가 얘가 나오려면 a가 얘밖에 안 되는 거야.
네.
그치? 이거 하면 이제 끝난 거야. 집어넣어.
여기까지만 하면
끝, 끝. 끊어주세요.
가능해?
감사합니다.